어, 이번 화는 저희가 먹으면서 넷플릭스를 재밌게 봤던 거를 추천해 주려고요.
맞아.
뭔가 집스, 지금 그러니까 강제적 집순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다 그러니까 너무 유명한 거지만 안 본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테고 유명하지 않은데 본 사람 그 우리가 본 것 그러니까 유명하지 않은데 우리가 봐서 알게 될 수도 있고 그냥 그런 거를 추천하기 위해서.
맞아. 음. 그래서 한번 먹방을 같이 하면서 한번 넷플릭스 추천해보려고요.
음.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좀 되면은 보, 보면서 먹어도 되고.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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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뭐 지코바 이런 거 다 유명한데 굽네도 이런 거 다 유명한데 개인적으로는 진짜 밥이랑 잘 어울리는 애는 교촌이라고 생각해요.
음.
개인적으로.
음, 그래?
일단 저희는 영화 장르 중에 공포 영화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저희는. 그래서 좀 약간 영화 공포 영화 메이트.
음, 맞아. 음, 맞아.
음.
우리 둘이서 공포영화 메이트인데 제가 지금 추천해드릴 영화는 공포영화가 아닙니다. <laughs> 음, 제목은 어쩌다 로맨스라는 건데요. 집에서 뭔가 할 일이 없는데 좀 심심한 거예요.
그냥 틀어놓고 음.
그래서 어, 그냥 틀어놨어. 그냥 틀어놨는데 집중하게 된 영화?
음.
음. 되게 로맨스를 되게 싫어하는 여자 주인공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지하철에서 강도랑 몸싸움을 하다가 머리를 다친 거예요.
음.
<laughs> 머리를 다쳤는데 갑자기 세상이 로맨스가 가득한 세상이 된 내용. 그래서 그 세상에서 막 자기가 빠져나오려고 하는 내용? 엄청 싫어해가지고.
그게 싫어서?
응, 그 로맨스가 싫어서.
그 머리 그걸 알고 있는 거야. 이미 세상은 로맨스로 보이는데 자기가 그게 너무 싫은 거지.
응, 그게 싫은 거야. 막 세상이 갑자기 이상해졌으니까.
음.
근데 약간 이게 시간 남을 때 보면 좋은 영화고 그러기도 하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기, 기대는 안 했거든요. 저도 처음에.
음, 오히려?
어, 오히려 처음에 그냥 아, 이거 약간 킬링타임용 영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봤어.
음.
보, 볼 때, 보, 보는 중에도.
음. 애초에 여자 주인공이 이쁘지도 않고, 음.
어, 그러지도 않고 그냥 아, 그냥 좀 재밌네. 약간 이 정도? 이 정도로 봤는데 약간 결말, 결말이 약간 좋게 끝났는데 조금 여운이 남을, 남을 만한 영화?
음. 만화?
어.
음.
좀 뭔가 감동 플러스 여운? 살짝 남았어.
음,
아, 그래서 그치 그치 약간 이런 느낌? 아, 재밌다.
음, 음. 나- 그러면 나중에 또 보고 싶어?
생각보다 너무 재밌다. 약간 이런 느낌. 어, 그냥 재밌게 아무 생각 없이 볼 때 나중에 또 보고 싶은 영화야.
음, 음,
응, 생각보다 진짜. 진짜 기대를 안 했지만 <laughs> 왜냐면 제가 로맨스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해서 기대를 안 했거든요.
음. 맞아. 그, 근데 히어로도 별로 안 좋아하잖아.
나는 막 스릴러, 막 공포 막 이런 거 좋아해.
히어로물도?
나는 히어로물 좋아해.
아, 그런가?
어, 마블 좋아하잖아.
이제 저는요, 어, 일단 먼저 추천할 거는 영화는 약간 저는 원래 좀 오글거리고 로맨스 이런 거 좀 좋아하는 편. 그래서 뭐 일본 드라마도 좋아하고 일본 영화 그냥 로맨스물의 영화들을 다 좋아해요.
음,
그래서 영화는 아 그냥 막 여러 가지를 너무 많이 봤는데 기억 좀 안 나고 솔직히 너무 많이 봐서. 근데 이거 이거는 좀 원래 유행인데 플립이라고 원래 우리나라에서 개봉 안 하고 그 외국에서만 개봉했다가 우리나라에서 하도 요청을 해서 개봉한 영화였거든요. 플립이. 그러니까 여자애랑 남자애가 좋아하는 일곱 살 줄리는 새로 이사온 브라이스를 보고 첫눈에 반합니다. 솔직하고 용감한 줄리는 자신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지만 브라이스는 그런 줄리를 부담스러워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건의 계기로 화가 난 줄리는 브라이스를 피하게 되고 그 이후로 브라이스는 자기도 모르게 줄리가 신경 쓰이게 되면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둘의 로맨스를 다룬 것뿐만 아니라 다른 가치관들이 충돌하여 훌륭한 조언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한 번쯤 보면 좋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포스터도 솔직히 너무 이뻐요. 그 남자 여자도 너무 애들이 또 매력 있고. 근데 근데 그게 또 로맨스만 있는 게 아니라 앞 그 뭐 남자 쪽 아빠랑 여자 쪽 내 아빠가 약간 달라.
음, 음,
완전 다른 사람이에요. 얘 쪽 여자 쪽 내 아빠는 뭔가 가부장적이 아니고 가정을 화목하게 하려는 사람이고 이쪽 남자 쪽 내는 너무 가부장적인 거야.
음, 음.
그래서 너무 사랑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간의 가치관? 가치관에 대해서 좀 나오는 것 같기도 해. 그래서 난 재밌게 봤어.
이제 다음은 드라마를 추천해 드릴 건데요.
음.
스페인 드라마예요.
아, 너가 한참 아, 스페인 그 말에 빠졌었지?
음.
맞아.
어, <laughs> 제가 이 드라마 때문에 진짜 스페인, 스페인어 하는 사람 왜 이렇게 멋있어? 약간 이런 느낌을 깨, 맨날 받은 그런 드라마인데 아는 선배한테 추천받아서 본 건데 진짜 너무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 좀 빠진 드라마?
음,
줄거리만 간단하게 말하자면 스페인 조폐국이라고 그 화폐 만드는 데 알지?
응.
그, 그 거기에 거기에 돈을 털려고 범죄자 집단들이 계획을 하고
응. 남자 여자 섞여 있는 거야?
어 남자 여자 섞여 있는데 계획하고 그 조폐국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상황 인질극을 벌이는 조폐국 사람들을 인질로 잡아가지고 자기들 돈 빼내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음. 음. 음.
그 범죄자가 주인공이에요. 근데 진짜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정말 하나같이 다 매력적이야. 그 범죄자 집단을 통솔하는 리더격인 사람이 있는데 그, 어, 남잔데 그 사람 저는 되게
남자야? 음. 잘생겼어?
아니 잘생기지 않았어. 근데 매력적이야. <laughs> 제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잘생겼다 안 생겼다는 사람마다 기준이 어?
잠깐만. 얘기 계속 얘기해도 되는데 나 안경 껴도 돼?
근데 잘생겼다 안 생겼다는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내 스타일 아니었는데 뭔가 점점 이야기가 진행됨에 따라서 이 사람이 정말 매력 있게 느껴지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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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되게 빠졌네.
그리고 막 질질 끌지 않아요. 질질 끌지 않고 전개도 빠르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범죄의 어, 계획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되게 스릴 넘쳐요. 범죄자들이 이렇게 계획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스릴 넘쳐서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막 약간 막 가슴 쫄리는 그런 사건도 있고 로맨스도 있습니다.
로맨스는?
그 막 그, 그 알죠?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 생겨나는 사랑. <laughs>
그래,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났든 자기가 죽을 고비가 있어도 사랑은 하잖아.
그리고 이게 청불입니다, 여러분.
아, 역시 청불이지. <laughs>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제가 추천할 거는 영화 드라마 아니고 예능입니다. 근데 일본 예능이에요. 이게 이제 테라스 하우스인데 어, 우리나라 거로 비교하면은 하트 시그널 같은 정도?
음,
근데 포맷은 같지만 뭔가 진행되는 상황이 완전 다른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좀 뭔가 패널들이 좀 말을 함부로 하지 못하는데 그런 출연자들한테 함부로 하지 못하고 좀 조심스러워서 돌려 돌려 얘기하는 편이고 일본은 패널들이 아예 대놓고 만약에 이 나, 이 남, 만약에 남자이면은 남자애가 쓰레기 짓을 하면은 쟤 쓰레기라고, 어, 쟤, 나, 나, 나 쟤 싫다고, 나 쟤만 깔 거라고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 스타일이야.
음, 음. 음, 직접적이구나.
어, 직, 되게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막 이제 막 성적인 농담하고 근데 성적인 농담을 이제 신동엽 개그맨처럼 되게 재밌게 하는 거지.
응, 응. 응. 음. 음.
그래서 난 재밌게 봤어. 어쨌든 그런 패널들이 너무 웃기고 보통 이게 만약에 테라스하우스 맨날 소제목이 항상 있어요.
음.
테라스하우스 뭐 도시남녀 이러면은 이제 도시남녀 안에서 시즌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음.
사가 있어요. 그래서 총 한 사십 화, 오십 화 막 이렇게 돼요. 따지고 보면 그 그리고 근데 그 영상 길이가 엄청 길진 않아요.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의 길이? 그게 진짜 그냥 여유롭게 볼 수 있는 거?
음.
할 거 없을 때? 시즌 일, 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시즌 일, 이까지가 재밌어요. 저는. 음, 다 재밌어도 끝까지 보는 사람들도 있고 의리로 보는 사람들이 있고 아니면 패널들이 웃겨서 보는 사람들도 있고.
아, 그러니까 언니 말은 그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와이 편 하면 하와이 편의 시즌 일, 이까지 뭔가 언니는 재밌어서 그 거기까지 보고 음.
어, 근데 이게 왜냐면은 이게 왜 제가 그렇게 느끼냐면요. 그러니까 얘네가 시즌 일부터 사까지가 처음에 나왔던 사람들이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막 우리나라의 하트 시그널에 중간에 사람이 들어오는 것처럼 걔네도 그런 개념이 있는데 걔네는 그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졸업이라고 표현해요.
음.
이제 여- 나는 이제 여기서 졸업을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약간 이런 거.
음.
만약에 얘랑 커플 매칭이 잘 잘 안 됐어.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이제 여기에 굳이 같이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음.
라고 해서 나는 이제 졸업하겠습니다. 소츠교시마스 약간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나는 졸업합니다 하면 이제 그때 이제 만약 여자 멤버가 나갔다 그러면 새로운 여자 멤버가 들어오고 다시 생활을 하는 거고 또 여기 남자 멤버 중에 아 나 이제 졸업하겠다 이러면 나가고 약간 개인적인 이유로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커플이 돼서 커플들이 보통 같이 나가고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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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제 시즌 이까지는 그래도 원에 나왔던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그 이제 시즌 삼, 사 가면 이제 아예 사람이 다 바뀔 수도 있어요.
졸업을 하니까?
어, 그래서 처음에 보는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건 뭐냐면은 무슨 편이냐면 어, 새로운 시작편. 그 왜냐면 시즌 일에 나오는 사람들이 다 착한 사람들이야.
아, 그래?
어, 그 합이 되게 막 트러블이 정말 안, 잘 안 일어나는? 근데 한 명이 어린 남자애가 있는데 그 남자애가 조금 엄청 엄청 철없는 사람.
음. 음. 음.
그래서 와, 쟤 뭐야? 약간 이렇게 돼.
음.
사람들이 막 쟤 쓰레기라고 막 이렇게 할 정도로.
아, 진짜?
응. 걔네는 그러니까 얘가 확실히 이 테라스 하우스가 더 리얼리티하게 느껴지는 거는 너무 이제 그런 모습을 진짜 대놓고 다 보여주고 근데 아무래도 악마의 편집 같은 게 있겠지. 어, 그 방송이니까.
그치, 그치.
근데 어쨌든 저는 항상 시즌 일, 이까지 보고 사, 삼, 사 약간 음 약간 이러고 <laughs> 참 참다가 보다가 아 이제 그만 무리 약간 <laughs> 저는 여기까지요.
음.
이제 저 그 막 추천해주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막 예를 들어서 막 어, 막 기묘한 이야기 그리고 루머의 루머 루머 그리고 막 워킹데드 이런 거 막 다 추천해주고 싶은데 너무 다 유명하잖아.
음. 너무 유명한 거? 기묘한 이야기. 근데 워킹데드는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
어. 어. 그거 지금 시즌 구까지 나와 있어.
음,
넷플릭스.
음.
어쨌든 저희의 넷플릭스 추천은
음.
여기서 마칠게요.
다들 집, 집콕하고 있으니까 다들 한 번씩 보라고요.
다들 음, 정주행합시다.
테라스하우스 꼭.
종이의 집. <laughs>
<laughs> 댓글! 안녕.
안녕.